수도권 전철 1호선과 인천 도시철도 2호선이 지나는 주안역. 무려 112년이나 되는 유구한 역사를 지닌 철도역입니다. 이 오래된 역 주변에서 또 다른 기나긴 시간을 이어가고 있는 사진관. 35년 동안 같은 자리에서 영원히 간직될 사진들을 찍어왔지만 화사하고 세련된 모습이 그 나이를 가늠하기 힘들게 하는데요. 오랜 전통에 2대 사장 김규동 씨의 젊은 감각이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제 원래 현상소를 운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점점 이제 필름에 대한 수요가 이제 줄다 보니까 스튜디오 쪽으로 이제 조금 옮겨갔죠. 원래는 이제 사진하고 상관없이 이제 미술 쪽을 했는데, 미술이라고 그래서 뭐 붓만 가지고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진 쪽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좀 익숙한 분야라서 제가 좀 도와드리게 됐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조금 시간이 오래 흘렀죠.
평생 사진 일을 해온 일대 사장인 부모님의 영향으로 아들 김규동 씨도 어렸을 적부터 카메라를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작은 현상소가 여러 직원을 둔 업체로 성장하는 동안 김규동 씨도 미국 사진 명장 자격을 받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아, 대표님 참 좋으신 분이신데 일쪽에서는 되게 엄격하셔서 그래도 제가 못하는 부분은 항상 잘 잡아주시고 하셔서 제가 배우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10년 동안 근무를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항상 배우는 점이 많아서 본받고 그렇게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 이미지 사진의 원조로 유명한 이곳은 다양한 컨셉으로 준비된 100여 평 규모의 전문 스튜디오와 40명 정도의 대가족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호리존, 100벌이 넘는 의상까지 있어 컨셉 사진을 촬영하기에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약간 꽃을 보면서 멍 때리시던데. 오, 좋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애기 사진, 웨딩 사진 뭐 이쪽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젊은 층들 타겟에 맞추다 보니까 이제 유행에 조금 더 민감해요. 뭐 요즘 유행하는 이제 추세들을 많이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어떤 컨셉 사진들에 대해서도 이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죠.
개화기의 복식을 그대로 재현한 경성 컨셉은 이 사진관의 히트 상품. 이처럼 신비로운 분위기의 사진이라면 손님들도 한 번쯤 찍어보고 싶지 않을까요?
약간 이렇게 한쪽만 봤을 때 표정 괜찮으시면 돼요. 네, 약간 이렇게 입을 좀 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표정 아주 좋아요. 네.
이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약간 좀 편안하게 해주셔서 긴장 많이 하고 왔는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laughs>
찍으시다 보면 여전히 긴장되시지만 계속 저희가 좀 촬영을 많이 해드려요. 네, 촬영비는 저희가 또 따로 나오는 건 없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편하게 어떻게 웃고 떠들다 보시면은 나중에 잘 나오는 사진이 그래도 한두 장은 있습니다. <laughs> 네.
한두 장 잘 나온 정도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처럼 멋지게 사진이 완성되니 젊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아, 저 마지막 20대여서 그 모습을 남기고 싶어서 왔어요.
저는 또 운동을 열심히 했어가지고 친구랑 같이 20대 마지막 예쁘게 남기고 싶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진관의 분야는 계속 넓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생각들과 계획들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뭐 바디 프로필이라든가 옛날에는 이제 모델이나 이제 코스메틱에 국한된 그런 어떤 뷰티 화보에 이제 국한된 전유물이 아니고 이제 일반인들도 이제 그런 것들을 촬영을 많이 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각 분야에서 연구를 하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또 인재들도 키워야 되고, 예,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열정에 이어가게 사장님의 큰 미래를 응원합니다.